안녕하세요. 책방고양입니다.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아온 당신을 응원합니다. 오늘은 복수와 용서에 관해 생각해보는 이야기와 명언을 담았습니다. 복수의 기술. 복수. 해를 입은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해를 되돌려주는 행위. 비슷한 단어로는 행위의 되갚음, 보복, 앙갚음이 있다 라고 정의되어지는 단어. 복수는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 주제이며 오래전부터 소설가, 극작가와 영화감독의 뮤즈이고 철학자와 사회과학자의 탐구 대상이다. 우리는 사회적 동물로 부당한 행위에 대해 느끼는 복수 충동은 인간의 욕구 중에서 가장 원초적이고 일차적인 욕구 중 하나다. 복수는 개인 간 암투, 집단의 분노, 노사분쟁, 내전과 국제전에 존재하는 암묵적인 관습법이다. 복수는 즉각적인 반응일 수도 있지만 사전에 계획된 것일 수도 있다. 복수는 인간의 창의력의 최고와 최악을 동력으로 하며 개인의 안녕, 명예, 자존감, 신분, 역할을 위협하는 것들을 억제한다. 앙갚음은 부당행위에는 대가가 따른다는 것을 보여준다. 복수는 일그러진 평형과 서열을 재설정한다. 복수와 용서에 관한 세 가지 진실. 첫 번째 진실, 복수심은 인간 본성에 내재한다. 한 세기 동안 진행된 사회과학과 생물학 분야의 연구는 인간 본성에 내재한 복수심에 관해 우리를 동요시킬 만한 진실을 폭로했다. 복수에 대한 열망은 신경이 손상되지 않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생물학적 하드웨어라는 점에서 정상적이다. 두 번째 진실, 용서하는 능력은 인간 본성에 내재한다. 복수가 진정한 인간의 본성이며 천성이라고 해서 용서가 인간 내면의 잔인하고 꺼림직한 복수심 덩어리를 살짝 덮는 얇은 널판지라는 의미가 아니다. 인간의 용서 능력은 인류의 조상이 겪었던 결정적인 진화론 문제를 해결했고 오늘날에도 여전히 같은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
용서 본능은 우리의 개인적, 사회적, 심지어 인류가 직면한 지정학적 도전 과제들을 해결하도록 도와주는 새로운 방식을 모색하게 해줄 것이다. 세 번째 진실, 용서가 활개치고 복수가 사라져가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인간을 변화시키려 하지 마라. 세상을 바꿔라. 인간의 본성은 유전적 정보가 담긴 책에 나온 대로 생물학적 진화의 결과는 상당히 고정적이다. 하지만 우리가 고정불변의 인간 본성을 억지로 작용하게 할 때일지라도 인간 본성은 유연함, 다양성, 환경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특성을 띈다. 이 특성은 세상을 용서가 넘치고 복수가 사라져가는 곳으로 만들 수 있다. 용서는 종교나 영화에는 어떻게 비춰질까요? 잘 살아라. 그것이 최고의 복수다. 탈무드. 원한은 원한으로 갚는다고 풀어지지 않으리니 원한을 버릴 때에만 풀리리라. 석가모니. 앙갚음하지 마라. 누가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마저 돌려대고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예수 그리스도. 불행히도 이 세상에는 용서와 평화는 모든 걸 해결해주지 않는다. 분노와 복수심이 없다면 힘 있는 자는 교만해지고 압제를 펼치겠지. 우리는 아마 언제까지고 폭력을 사용해야 할 것이다. 분명 이 세상에는 벌이 필요하다. 나이트런 모모. 상처받은 자한테 복수심만큼 잘 되는 처방이 없어요. 한번 해봐. 15년간의 상실감, 처자식을 잃은 고통, 이런 거 다 잊을 수 있을 거야. 다시 말해서 복수심은 건강에 좋다. 하지만 복수가 다 이루어지고 나면 어떨까? 아마 숨어있던 고통이 다시 찾아올걸? 올드보이 대사 중. 책방손님들, 복수와 용서, 이 단어는 동전의 양면같이 따라다니는 단어입니다. 복수와 용서가 모두 내 안에 본성에 있다고 하는데 우리는 왜 용서는 힘들고 복수를 열광하는 것일까요? 책을 읽다 보니 우리는 개인 차원의 복수는 억제해야 하며 개인의 복수는 정부 당국에 위임해야 한다고 배운다 라는 구절이 있었습니다.
복수는 인간에게만 엄격히 제한되어 있다는 사실과 용서만이 선인이다 라는 생각이 지배적인 사회. 하지만 공권력은 우리 모두를 지켜주지 못하는 불평등한 사회. 이것이 복수에 관한 영화나 소설에 열광하고 응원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화제가 되고 있는 드라마 더 글로리를 보면서 복수라는 주제를 다루어 보았습니다. 무라카미 류의 69이라는 책에는 이런 말이 나옵니다. 나를 괴롭혔던 사람들에게 내가 해줄 수 있는 최대의 복수는 그들보다 즐겁게 사는 것이다. 그들의 귀에 나의 즐거운 웃음소리를 들려주는 것이다. 복수의 기술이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그들보다 잘 사는 것, 그리고 세상에서 망각에 버금가는 복수는 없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세요. 그리고 오늘 밤도 잘 자요. 책방고양이였습니다. 채널 책방고양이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